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영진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인간은 하늘의 명령을 받고 심부름하는 사람인 사자로 이 세상에 온 존재라고 공부했습니다. 오늘은 열 번째로 인간은 운명과 자유의지로 사는 존재다 라는, 즉 타의 반 자의 반으로 사는 존재임을 공부하겠습니다. 인생은 운명과 자유의 두 바퀴로 굴러갑니다. 제일 강에서 인생은 타의로 시작하여 타의로 끝나는 존재라고 공부했습니다. 그러나 인생은 타의만이 아니라 자의적 존재이기도 합니다. 내가 내 의지를 가지고 나의 일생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나는 내 뜻대로 생각하고 내가 계획하고 내가 선택하고 내가 결단하고 내가 행동하고 내가 주체가 되어 자유롭게 생활하는 존재입니다. 내가 나의 뜻으로 나의 길을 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인생은 타의 반, 자의 반으로 사는 존재입니다. 인생에는 두 개의 힘이 크게 작용하는데 하나는 운명의 힘이요 또 하나는 자유의 힘입니다. 나의 자유의지가 작용할 수 없는 결정적 세계를 우리는 운명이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부모를 선택할 수가 없고 우리가 태어나는 시대를 선택할 수 없고 우리가 태어나는 나라를 선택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얼굴을, 우리의 성을, 우리의 성격과 기질을 선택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알 수 없는 어떤 큰 힘에 의하여 이 시대, 이 사회, 이 나라, 이 가정의 남자 혹은 여자로 태어난 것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내어 던져진 존재입니다. 그것은 나의 뜻과 나의 자유의지가 추워도 작용할 여지가 없는 결정적 영역입니다. 우리는 이런 것을 운명이라고 말합니다. 인생에는 운명의 힘이 크게 깊숙이 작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인간은 운명의 아들, 딸인 동시에 자유의 아들, 딸입니다. 하늘은 인간에게 자유롭게 살 수 있는 권한을 주셨습니다. 인간은 자유의 주체요, 자유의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사고하는 자유, 선택하는 자유, 결단하는 자유, 말하는 자유, 행동하는 자유, 신앙하는 자유, 여행하는 자유, 사랑하는 자유, 표현하는 자유 등 많은 자유의 세계를 갖고 삽니다. 자유가 없으면 동물이지 사람이 아니죠. 자유처럼 소중한 것이 없습니다. 자유가 없는 생존은 노예의 생활이요, 세상의 노예처럼 비참한 것은 없습니다. 노예처럼 속박의 사슬에 묶여 부자유하게 살기를 원하는 사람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을 것 같습니다. 자유란 무엇인가? 외적인 속박과 강제가 없는 것을 말합니다. 미국의 정치가 패트릭 헨리는 나에게 자유를 달라, 그렇지 않으면 죽음을 달라 라고 외쳤습니다. 자유는 인간이 목숨을 걸고 싸워서 쟁취할 만큼 소중한 가치가 있습니다. 그러나 결코 만능은 아닙니다. 질서가 없는 자유, 책임이 따르지 않는 자유, 의무를 포기한 자유는 자유의 죽음과 종말을 초래합니다. 자유의 장점과 강점은 무엇일까요? 강제와 속박이 없는 것이 자유의 강점이요, 어, 장점입니다. 반면에 이상과 방향이 없는 것이 자유의 약점이요 허점입니다. 자유는 우리에게 무엇을 하라고 어떻게 하라고 제시하지 않습니다. 우리를 억압하고 속박하는 요소를 제거해 줄 따름입니다. 자유에는 명확한 방향, 감각이 없어서 무엇을 하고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 자유는 아무런 대답도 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나 자신이 내 의지로 선택하고 결정해야 합니다. 나는 자유다 라는 말은 나는 내 마음대로 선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선택은 자유의 핵심입니다. 자유의 구체적인 표현은 선택입니다. 자유가 있는 곳에 선택이 있고 선택이 있는 곳에 자유가 있습니다. 나는 나무를 심을 자유도 있고 꺾을 자유도 있습니다. 책을 읽을 자유도 있고 안 읽을 자유도 있고 도박을 할 자유도 안 할 자유도 있습니다. 일할 자유, 놀 자유, 선을 행할 자유, 악을 행할 자유도 있습니다.
자유는 내게 어떤 자유를 선택하라고 하지 않습니다. 어떤 자유를 선택할 것인가, 이것은 내 판단과 의지에 달려 있는 것입니다. 선택에는 올바른 선택과 잘못된 선택이 있습니다. 인생에서 선택처럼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올바른 선택하면 발전하고 행복해지지만 잘못 선택하면 타락하고 불행해집니다. 올바른 선택을 하려면 지식과 지혜가 필요합니다. 자유를 선행하느냐 악용하느냐에 따라 자유는 행복의 원리, 발전의 원리도 되고 타락의 요인, 불행의 요인도 됩니다. 철학자 플라톤은 인간은 자유 때문에 흥할 수도 있고 망할 수도 있다고 단언했습니다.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 세상에 부패하고 타락하기 쉬운 것 세 가지가 있는데 돈, 권력, 자유입니다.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이 진정한 자유가 아닙니다. 여러분, 오해하지 말아야 합니다. 본능이나 충동 그리고 감정의 노예가 되어 내 멋대로 하는 것은 자유가 아닌 방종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혼동하여 방종을 자유로 오해하여 착각하고 있습니다. 어떤 행동을 하고 싶지만 그 행동이 법에 위배되고 도리에 어긋나면 스스로 행동을 자제해야 합니다. 이것이 진정한 자유입니다. 자유인은 내 멋대로 행동하는 자의 것이 아니라 하고 싶지만 해서는 안 될 경우에 그 행동을 스스로 자제하는 사람입니다. 이성의 힘으로 스스로를 통제하는 자치 능력의 소유자가 진정한 자유인입니다. 자제력이 없는 사람은 자유인이 아닙니다. 철학자 칸트는 자유에 관한 중요한 법칙을 제시했습니다. 서로 남의 자유를 방해하지 않는 범위에서 내 자유를 확정하는 것, 이것이 자유의 법칙이다 라고 선언했습니다. 모든 사람이 자유를 확장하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자유는 제한의 원리를 필요로 합니다. 남의 자유를 범치 않는 범위 내에서 내 자유를 확장해야 하고, 내 자유가 소중한 만큼 남의 자유도 소중한 것입니다.
오늘 강의가 이해되십니까? 인생은 운명과 자유의 두 바퀴로 굴러갑니다. 고로 인생은 타의 반 자의 반으로 사는 존재인 것입니다. 끝으로 플라톤의 인간은 자유 때문에 흥할 수도 있고 망할 수도 있다고 하는 명언을 가슴 깊이 새겨야 합니다. 또한 칸트의 명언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인류의 문제는 자유를 오해하고 남용하기 때문에 바람 잘 나 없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하겠습니다. 모든 사람이 함께 어울려 평등하게 살아가는 세상, 대동세상을 방해하고 있는 주요 원인의 하나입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중요한 선택 문제에 대해 보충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사랑하는 이웃에게 인생학 강의를 듣도록 권유해 주시고 대동세상 만들기 운동에도 꼭 참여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 사랑합니다.